요거는 엄마, 아들을 가진 엄마들의 마음을 그린 것 같아. 이 속삭이는 아들들이. 예?
우리 엄마 날라 걱정 태산이 되고 주름 깊은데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서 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흐리 가슴에 한번 들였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서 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흐리 가슴에 한번 들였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서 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흐리 가슴에 한번 들였네. 세월 비겨 부디 하옵소서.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날 두고 가지 말아요. 내 몸은 어찌 하나요. 무정한 사랑아, 야속한 세월 속에 청춘은 가고 흰머리 하나 둘씩 늘어만 가네. 아니야 나의 님은 가지는 마오. 백년을 살자고 맹세해도 떠난다면 나는 너의 날 두고 가지 말아요. 내 몸은 어찌 하나요. 무정한 사랑아, 야속한 세월 속에 청춘은 가고 흰머리 하나 둘씩 늘어만 가네. 아니야 나의 님은 가지를 마오. 무정한 사랑아, 야속한 세월 속에 청춘은 가고 흰머리 하나둘씩 미련만 가네. 안다 나의 님아 가지는 마오.
제가 오늘 매화축제 왔다가 오늘 또 우리 산적 오빠를 만났습니다. 이야, 정말 저는 산적이 산에만 계시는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들에 계시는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 저는 양산 지역 가수예요. 저는 세상만사 난리 난리를 부르고 다니는 지역 가수입니다. 혹시 박선이라고 이름 들어보셨어요? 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우리 지역에 축제를 해서 제가 오늘 갔다가 오늘 두 번 하고 세 번째 왔습니다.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요즘 방방 뜨고 있는 노래 세상만사 난리 난리. 자, 우리 제 MR 3번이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심리도 가서 말병한 어이구 난리 세상만 사가 난리 난리 니칸 내칸 살자고 옆구리 콕콕 찔러놓고 달콤한 사랑 노름에 이 마음 돌려놓고 뜬금없이 해질자니 사는 못 사네 난리 난리 가그라니마 목소리마 추억도 미련도 가져가라. 당신 아니면 못 살 거야. 그리고 아픈 이 내 심정 이 세상 사람들 누가 알까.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정태 오빠 말이 정답이네. 이제는 사랑하지 않을래. 술 한잔에 노래나 불러 아픈 마음을 달래볼까. 오늘같이 좋은 날에 대박났네 난리 난리 세상 만사. 얼쑤. 자, 여러분들도 얼쑤라고 한번 해주세요. 얼쑤 난리 세상만 사가 난리 난리 세상살이 살다 보면 희노애락이 왜 없겠는가. 웃다가도 울기도 하고 사랑 이별 난리 난리 허리 품바가 공부시켰더니 쉬지 못해 난리 난리 살기 힘든 서민들은 물가 올라 기가 죽어 생계 걱정 난리 난리 평생 직장은 나가라 하니 6.25 때 난리도 난리도 아냐. 이래서야 되겠는가. 나라 경제를 살려보세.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고 제자는 스승을 존경하고 신하는 정직한 정치하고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살며 복받는 자 대박난다. 신명나는 100세 시대 놀아보자 난리 난리. 노래 괜찮으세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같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 제가 중앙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너무 미모가 이쁘 출중하니까 그냥 내가 옆에 가기가 부담스럽네. 예. 나는 이쁜 여자만 보면 오늘 진짜 단군 이래 처음으로 양산에서 이쁜 여자 처음 보네. 예. 정말이요. 내가 태어나갖고 양산이라는 건 처음 왔는데 정말 이쁘시네. 그리고 또 양산에 지금 온 지가 한 15일 정도 됐는데 저렇게 이쁘신 분은 처음 봐요. 아이고, 여기 구경 다니신 분이 좀 마음에 좀 안 들긴 안 들어. 예. 그럼 다음 가수님을 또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근데 저분 성함이 지금 금방 오면서 또 까먹었네. <laughs> 이게 이제 나이가 먹다 보면 세포가 기억력을 자꾸 이제 감퇴시켜가지고 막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그래. 응? 당신도 내 나이 먹어봐요. 그렇게 될 거예요. 내가 48년생 나이가 지금 71살이요. 예. 예? 예.
자, 나오세요. 그 10번에 보면은 있어요. 그거 그냥 눌러주세요. 소개 좀 하시고 본인이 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외국에 나가려고 하면 뭘 타야 되죠? 공항에 가야 되죠. 김해공항을 항상 홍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신인들이 설 수 있는 자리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저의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김해공항 한영희입니다. 네. 구지봉 돌계단길 봄꽃이 활짝 피면 나를 찾아 오신다던 우리 님 소식 없네. 김해공항 활주로에 내리는 비행기야, 오늘도 왜 그냥 오나. 더 이상 나는 못 기다린다. 내 님 데려와. 네가 싣고 날아가잖아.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야산 달이 뜨면 두 손을 마주 잡고 연지공원 걸어가며 사랑을 맹세한 일. 김해공항 활주로에 내리는 비행기야, 오늘도 왜 그냥 오나. 더 이상 나는 못 기다린다. 내 님 데려와. 네가 싣고 날아가잖아. 더 나는 기다린다. 내일 데려와 네가 싣고 날아가잖아. 감사합니다, 여러분.